머리 좀 자르자.
아, 싫어, 싫어, 싫어.
여기, 요 머리만 좀 자르자, 여기.
그러면 얘를 잘라.
뭐?
얘 있지?
응.
얘. 여기까지 잘라줘.
아니, 그니까, 여기도 있잖아, 근데.
아니, 얘는 자르지 마. 아, 얘만 잘라줘.
여기 옆머리만 좀 자르자.
아니, 얘는 안 잘라. 얘만.
5,000원. 5,000원 줌. 아니, 너무 이상하잖아. 뒷머리도 아닌 것이,
아하하.
앞머리도 아닌 것이. 이거 있지, 요거.
응.
요거. 요것만 이렇게 싹싹 자르면 되잖아. 5,000원 줄게. 뒷머리 자르면 10,000원. 뒷머리 자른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그렇게 길러버렸어.
야. 앞머리는 안 자르고, 얘만 자르고, 얘만. 얘.
둘 다 잘라. 앞머리도 많이 길었네. 뭐 어떻게 자를래? 빨리 골라.
아, 여기 잘라.
거기 자르려면 앞머리까지 같이 잘라.
뭐야?
아, 너무 길었잖아.
애들은 5,000원?
여기랑 앞머리 자르면 5,000원, 뒷머리 자르면 10,000원.
아, 아니. 뒷머리는 앞머리 안 자르고?
아니, 둘 다 잘라야 10,000원이지.
아니.
빨리 결정해. 그냥 깔끔하게 앞머리, 뒷머리 자르고 10,000원. 됐다. 오케이?
어, 앞머리 잘라.
앞머리 다? 뒷머리는 안 자르고?
어, 뒷머리 안 잘라.
10,000원인데?
안 잘라.
자르자.
가자.
<gasps> 엄청 많이 길렀네?
안 잘라서 봐봐.
뒷머리는 안 자를 거야, 진짜? 잘 생각해.
응, 안 잘라. 안 잘라.
10,000원이야.
안 잘라.
움직이면 안 돼? 아, 옷에 다 묻을 것 같지? 나 움직이면 망하는 거야? 짠.
머리 떠도 돼?
응.
어떡해.
여기에다가.
어, 여기 머리가 없어. 아.
<laughs> 왜? 아직 여기 제일 중요한 옆머리가.
아! 아, 그거.
야!
아, 어떡해.
아, 괜찮아.
아, 비켜봐요. 아니야. 아.
해나야, 아직 얼굴 만지지 마.
앞머리가 좀. 아니, 괜찮아.
그거 바가지 대고 한 것 같아.
어색해서 그래. 아니야. 지금 이뻐.
너무 이게 뭐가 예뻐!
해나야, 머리 너 다시 기르면 돼.
그럼 다시는 안 잘라.
뭐 또 손 털어. 봐봐, 여기 보여줘.
아, 무서워.
봐봐. 얼굴 봐봐. 아니, 머리, 앞머리 이렇게 해봐. 괜찮아.
뭐 못하겠어.
봐봐, 옆머리 한번 보자. 응, 됐어.
세상에.
해나야, 돈, 아니, 저기, 머리는 다시 길면 돼.
빨리 5,000원 보내주세요.
자른 김에 뒷머리도 자를까?
아, 싫어.
머리 이렇게 앞으로 <laughs> 보여줘.
아, 싫어. 진짜 보기도 싫어.
괜찮아, 이쁘다니까?
왜 이렇게 했어?
이거를 좀 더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안 생각해.
아니, 이 정도로 만족. 저 옆에도 봐봐, 이쪽. 이거를 좀 더 잘라야 될 것 같은데? 됐어. 다시 길러.
이제 다시 안 자라. 여기까지 길 거야.
그럴 일은 없어. <laughs> 앞머리 좀 이렇게 해.
아, 싫어.
됐어, 좋았어. 만족. 엄마 화장실 청소하러 갈게.
네.